머리필. 야, 머리세, 머리세.
머리 둘 다운.
나이스.
볼살이노 형.
응?
형 지르지 마. 계속 질러다 죽지마. 삐스나에서.
나?
전판에 계속 샷건 들고 지르다가 죽더만.
나 샷건 안 들었는데?
다른 사람인가? 미안.
어. 오해한 것 같아.
미안.
야, 폭자리, 야, 폭자리 있다, 폭자리.
나 난간 쬐는데.
하나 다운. 내가 안 보이는데? 2층 안 보는 거야, 우리?
마리.
삐가봐, 삐가봐.
삐 없어, 삐 없어.
라플 하나 피딱일이야.
머리 안 보여. 안 질렀어, 2층.
그 격자 내려갔어, 얘. 달방 밑으로.
A 혼자 봐도 되지?
에롱. 에롱 하나, 에롱 스나?
2층 내린다?
아, 옆으로 왔다.
질렀어?
야, 삐용.
오, 깜짝이야, 씨.
A 하나밖에 없어. A 하나밖에 없어.
필다운에 에롱 하나에 삐롱.
B 조심. A 하나밖에 없어. B 조심. 입구.
삐꾸, 삐꾸, 삐꾸.
야, 2층도 있네. 2층 질렀네, 이미.
형 지금 낙하면 설하고 있는 거 딱 잡는다.
아니, 머리를 왜 빼고?
한 번만 나와라.
됐어.
이기겠는데? 아, 해제하지?
아, 씨.
와, 해제했으면 이겼는데.
겠다.
아, 다 있는데.
내가 B 보고 있어. 아, B 거 하나 필. 필 다운.
필다운.
야, 왜, 내가 왜 이걸 못 잡았지?
괜찮아.
나 B 갈게.
나 있어, B에.
야, 홀클, 홀클.
내가 있었잖아, 방금.
나 피할게.
동학이 형 방금 형 쏜 거 알지?
아, 진짜?
A롱 혼자 보고 있어?
근데 A 보고 있어, A 보고 있어. B 빠지네.
롱 대놓고 보는 거지.
A 두 명이야, A 두 명이야.
롱 대놓고 보고 있어.
B부나 쩔게, 그러면. B부 좀 쩔게, 그러면 내가. B부 다운. B구 하나 있다.
B부 있네.
B구 있다, B구 있다. B부 다운이야.
마리 사운드. B구 사운드인가? B구 왔다, B구
내 사운드 아니야?
와이 사운드다, 와이 사운드.
바로 앞에.
B구 하나 더 다운.
아, 그렇네.
나 뭐야, 씨발, 바로 왔는데?
1기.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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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네, 네.
나이스.
뼈다구 형, 롱, 오케이. 나 숏 보는 중. 아이.
A 같은데, 형들?
컨디폭 하나.
쇼딘 알아?
쇼딘 몰라. 나 지금 머리 왔어.
공포 하나 까줄게.
3박스나. 3박스나 했다가 쇼다. 스나 다운 하나.
이설 때 낚시할게.
뚫었다.
쇼딘 조심해봐.
야.
타이밍 쇼딘 조심해봐. 타이밍 쇼딘.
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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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쇼딘, 쇼딘, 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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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닌자.
머리, 머리, 머리!
머리도 있고, 닌자도 있고, 3박스도. 아, 씨, A 셋이야, A 셋. 홀 하나에다 머리 하나에다가 닌자 지르네. 그리고 머릿결 둘, 머릿결 둘, 머릿결 둘.
야, 이거 머리 패스 하나 있거든?
쇼딘, 쇼딘에 설대, 쇼딘에 설대.
바로 앞에.
얘 설대, 설대, 때.
형, 나 페일이다, 형 해야 돼.
폭 갈게, 폭 갈게.
잠깐 대기.
어디 폭 갈까?
컨디 까봐, 컨디 까봐, 컨디 까봐. 설대 조심.
설대다.
이거 앉아줬다, 앉아줬다. 앞에 앉아줬다. 뒷강, 뒷강, 뒷강 앉아줬잖아.
설대 뒷강, 설대 뒷강.
앉아, 앉아, 앉아.
필, 필, 필. 나이스.
나이스. 스나, 흰컨스나.
왼벽스나. 아, 미안.
뭐야, 우리 A 따였다.
왼벽스나.
왼벽 격자인 있어. 야, 왼벽.
왼벽, 대각 필, 피따길, 대각 피따길, 피, 9, 9, 9, 9.
아, 필! 야, P9.
다른 애다.
떴다.
얘가 피구, 얘가 피구. 짝방.
P9는 안 맞잖아.
그거 개지린다.
이스나, 삐롱포, 삐롱포!
다운, 다운, 다운. 둘 다운이네, 근데. 아.
야, 뭐야, 왜 죽어, 이거?
아, 홀 못 낀 것 같은데, 형들?
격장인 했다. 격장인, 격장인, 격장인 파마스, 격장인 파마스.
홀짤.
올라온다, 볼살이네요.
격자 조심. 격자. 격자 하나 더. 하나가 홀이었어.
방금 있지 않았어? 아, 이때, 아, 잘못 본 게 아니었네.
이거 야, 야,
폭 두 개. 뺏어. 아니고.
야, 19개, 19개.
뛴다.
하나, 둘, 셋.
쌌다, 쌌다.
실각, 예, 나이스. 로클, 안 보여?
닌자 왔다, 닌자 왔다, 닌자
야, 대한이 형,
컨텐츠나,
왔다, 닌자 왔다,
설대, 설대.
컨디로.
닌자 왔다. 컨디? 닌자 하나 왔어. 얘 말고 다른 닌자 하나 왔는데, 방금? 포커스 1문에서.
야, 슈팅, 슈팅, 슈팅. 있다, 있다, 있다. 슈팅 그대로.
안 나왔어. 어디야? 마지막에? 1문이야?
다시. 션녹디, 션녹디. 피해, 피해. 소리, 타이가 거고, 아, 이게 이렇게 피해.
자, 반샷.
아,
반샷이야. 아! 1mm 써도 있어?
진짜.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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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짝. 오.
아니, 형, 씨발, 이거 A 정면 스나 둘인데?
격자 알아?
없어.
격자 먹었어.
삐스나, 벙커스 하나.
이거 A 정면 스나 둘이었다, 이거.
봐봐. 아,
아, 엇각이네.
B 스나.
삐스나 왼쪽이야. 잡박디 라인.
아니, 스나 형, 이거 B부 째줘야 되는데?
아, 야, 삐고 같아?
아니야, 형,
B부
우리 2층.
먼저 가, 그냥.
모르잖아, 이거.
우리 2층 없어?
내가 2층 갈게, 이거.
에이, 많다.
야. 어?
다시 A 갈게.
아, 쇼다, 쌈장시다, 필.
오픈할게, 오픈할게.
머리필. 야, 머리세, 머리세.
머리 둘 다운.
나이스.
다 다운이다. 야, 두 명 남았다.
머리 하나 더 다운.
하나.
아, 나 필이야, 죽지 마.
바닥하고 2층 오는 거 다 봐줄게. 바닥하고 2층 오는 거 내가 그냥 볼게.
3대 되면 내, 컨디까지 지금.
나갈래?
20초. 잠깐 기다려. 20초, 20초.
야, 이거 무조건 A설이야.
이거 8초 나갈 건데.
설하고 가, 설하면.
앉아줄래?
핑해줘, 핑해줘.
야, 설한다, 설한다.
핑해줘.
나이스.
나이스.
해제 먹어.
아, 형 설거.
아, 내가 잘못 본 줄
나 먹었어, 아까.
아, 그래?
알았는데, 씨, 맞구나, 쇼답이. 아, 씨.
매일이 봐, 우리 <laughs> 액션 보고.
나이스.
좋아했다, 그래.
나이스. 야, 뼈다귀야, 괜찮아.
고생했다.
힘내라.
다음 판 잘하면 돼.
오케이.
뭐 하는데?